네, 대물나라 통신원들은 굉장히 많아요. 주중에 보면은 또 의성의 쌍계천, 남대천 활동을 하신 분이 또 굉장히 많습니다. 현재 세보에서 활동하시는 분도 계시고 안실교와 봉황교에서도 가끔 활동해 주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렇게 세보 포인트를 지나 안실교와 봉황교를 지나 또 활동을 하는 소식이 실시간으로입니다. 장례식장 앞을 비롯해서 그 다음에 봉양면으로 가면 저희 손님이 또 어제는 음, 소방서 앞에서도 활동을 했고, 역시 넘어가면 청호가든도 있고 뭐 원당리 포인트도 있습니다. 이렇게 군데군데 활동을 하고, 오늘은 또 건너뛰어서 현재 치선리 쪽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고객님들이 계시죠. 이렇게 치선리를 가면 치선교가 있고 뭐 치선교 위로 또 포인트들이 몇 군데가 또 따끈따끈한 남대천 상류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활동을 해서 조항정보가 실시간으로 들어옵니다. 어, 치선리 쪽은 가끔 또 음, 낮낚시가 잘 된다고 하고 준척급들이 재밌게 나오면서 월척도 섞어 나온다고 하는데, 오늘 우리 이조사님과 함께 가신 분들이 활동을 해서 조항을 또 내일 아침에 일러주시기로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저기 현조사님은 저기 일찍 단촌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운전을 해서 단촌으로 한번 갑니다. 의성군 단촌면에 있는 미천을 갔습니다. 미천, 미천도 굉장해요. 어마어마하더라고요, 포인트가. 매년 일 년에 시즌이 되면 제가 한 두 번 정도 답사를 하고 오는데, 혹시 지형 변경이나 뭐 추가적인 포인트가 생기면 가서 답사를 하고 오는데, 어, 뭐 목촌교를 시작해서 세촌교, 그 유명한 명진교 소식도 계속 옵니다. 꽝이, 꽝을 치냐 고기가 나오냐 소식, 그 옆을 가면 또 광영교 소식에 여기 또 자두밭 요 라인으로도 굉장히 많이 또 활동을 하죠. 철길 쪽 인근에 또 활동을 합니다. 여기 거쳐서 가면 또 일찍 일찍 파출소 근처, 일찍중학교 근처에 철길 밑을 비롯해서 이렇게 굉장해요. 여기 포인트가 구천리 구천교를 비롯해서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매일 한두 건, 서너 건, 주말이면 수두룩 이렇게 단촌면에 미천 소식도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손님 안내를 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궁금하시면 항상 어, 단촌의 미천 방향이라든가 의성의 남대천 상류 남대천이라든가 또 쌍계천 라인의 정보가 궁금하면 문의하면 제가 아는 선에서 또 정성을 다해서 안내를 하죠. 또 이렇게 의성 쪽에 가면 안평 신평이 있어요. 저 안평천도 있고 신평에 광산천도 있고 청운리 구만교도 있고 뭐 마전교도 있고 많아요. 저희 손님들이 가서 정보를 계속 들고 옵니다. 제가 어떻게 이까지 다 가겠어요. 항상 통신원들이 제 손과 발이 돼서 열심히 역할을 해주는 많은 통신원들이 천 명이 넘게 매일매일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정보도 많이 들어와서 저희 집을 방문하면 제가 또 아는 선에서 정성을 다해 답변해 드리고 있죠. 네, 참조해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